안녕하세요, 박모군이에요. 오늘은 아주 신나고 재미있는 클래시 로얄 덱 가이드를 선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원래는 아레나 파이브에서 마법계곡에서 생존할 수 있는 덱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 아직은 아레나 오의 메타를 제대로 이해를 못해가지고요. 좀 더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일주일 정도 더 쉰 다음에 아레나 파이브에서 적합한 덱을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쉬는 게 아니고요. 일주일 뒤에 올라옵니다. 물론 아레나 삼, 사 구간을 책임지는 덱을요, 뭐 따로 부캐를 파가지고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이번 덱은요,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그 수비형 자이언트 덱과 비슷한 자이언트 덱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이거를 이름을 뭐라고 할지는 아, 저도 좀 <laughs> 많이 고민되네요. 자, 그렇습니다. 먼저 카드는요, 여기 있는 미니언과 아처가요, 이제 보조딜 역할 해줄 거고, 여기 있는 해골 무덤이 상대 찌르기, 뭐 프린스 찌르기나 호그라이더 찌르기를 막아줄 겁니다. 뭐 자이언트는 아시다시피 몸빵이고요. 여기 있는 발키리하고 베이비 드래곤은 뭐 상대의 뭐 스플래시, 뭐 이제 저체력 물량 유닛을 상대할 때 큰 힘을 발휘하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뭐 물론 여기에 화살하고 파이어볼이 있지만요. 네, 한번 이 덱으로요, 음, 아레나 포에서 생존할 수 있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왕, 신나고 재미있는 클래시 로얄이당. 브금 키고 해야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대는 저와 같은 천삼백 점대 유저군요. 그럼 일단은요, 한번 자이언트를 던진 다음에 음, 상대가 무슨 카드 꺼내는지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전방에 발키리 두고 한번 아처 둔 다음에 상대가 미니언 패거리를 준비할 수도 있거든요. 아, 근데 상대가 좀 잘하네요. 이거는요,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베이비 드래곤 둔 다음에 파이어볼로 한 번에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자이언트가 들어가야 하는데, 원래 여기서 미니언을 뺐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뭐 물론 그래도 베이비 드래곤이 상대 타원을 잘 부셔주네요. 뭐 보니까 음, 미니언 패거리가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계속 자이언트 보내주고요. 발키리, 음, 이거는 일단은 미니언 두고 아처 두고, 아, 그리고 여기서 발키리 대신에 미니페카를 섞으셔도, 미니페카를 섞으셔도 되는데, 저는 근데 미니페카가 이 덱에서는 그렇게 맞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뭐 승률은 그래도 똑같은데 약간 이게 더 편하다고 해야 되나? 자, 그래요. 아까와 또 같은 찌르기가 올 것 같은데, 자, 요거는 파이어볼로 정리해주고 여기서 어그로 한번 끌어주도록 할게요. 해골 무덤으로 상대의 머스킷병의 시선을 끌어주고, 아, 근데도 제가 좀 큰 피해를 많이 받았습니다. 자, 자이언트, 그리고 아처하고 프린스네요. 프린스. 자, 이거 프린스를 보낸 거는 뭔가 상대가 실수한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한 개 더 뽑을 수 있을 때 자이언트 한 개 더 소환해주고요. 자, 이게 화살이 아처가 한 방에 안 죽어요. 안 죽기 때문에 약간 창고블린과 다르게 좀 더 든든하게 버틸 수가 있죠. 자, 뭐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큰 피해를 준 거고요. 아처가 잘 때려주거든요. 데미지가요, 뭐 웬만한 창고블린보다요 더 잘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다시 한번 베이비 드래곤 보내주고 자이언트 보내주고요. 그리고 파이어볼도 준비를 하기 전에 아처 뽑아주고 파이어볼로요. 저 마녀부터 아처까지 어우, 한 번에 정리했네요. 자, 이거는 무리하지 말고 다시 후방에 둔 다음에, 자, 이렇게 마녀가 두 마리 포-, 뽑았을 때 바로 발키리 두면서 한 번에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이언트 플러스 아처에 베이비 드래곤까지 넣어줄게요. 자, 한 방에 안 죽죠? 그리고 상대가 뭐 깜짝 바바리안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파이어볼을 던져주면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우선 이 덱은요, 어, 아처가 화살 한 방에 안 죽거든요. 그니까 레벨이 높으신 분들, 아처 레벨은 높은데 딱히 쓸 데가 없는 분들은 어, 이 덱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그 다음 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상대는 저보다 점수가 좀 높은 아레나 파이브즈네요. 한번 이분의 점수를 떨궈서 아레나 사의 나락으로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일단 베이비 드래곤을 몸빵으로 둔 다음에 아처 둘게요. 자, 그리고 뭐 한두 대 받고 괜찮아요. 그 다음에 상대가 미니언 패거리를 뽑을 수 있으니까 화살을 미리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없네요. 파이어볼이네? 야, 이게 만약에 첫 카드가 좋은 게 안 나왔으면은 어, 이거는 좀 많이 힘들었겠어요. 자, 그쵸? 이거는요, 발키리로 막아주고, 음, 근데 깨졌죠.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뭐 상대 카드, 카드가 막을 게 법사 있네. 자, 여-, 여기서 무리하지 말고, 이럴 때는 무승부를 노리던, 무승부를 노리던지 아니면 역전승을 가져가던지 해야겠죠. 뭐 지금 제공 카드는 충분히 많고, 일단 미리 해골 무덤을 깔아서 해골 풍선에 어그로 한번 끌어주도록 할게요. 헛. 자, 저거는 화살 하나만 쓰면 되는 거고, 근데 호그라이더네. 자, 아처, 미니언, 또 이제 분노를 쓸 것 같은데, 어, 얼음? 얼음이라. 자, 그럼 상대가 이 찌르기를 막을 수 있으려나요? 자, 일단은 지금 상대도 막을 카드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왼쪽에 있는 타워부터 정리해주고요. 다시 한번 해골 무덤 깔아주고, 자, 빨리 준비하도록 할게요. 헛. 아, 이거 블로킹을 못했다 이거는. 자, 자이언트. 이럴 때일수록 상대의 코스트 낭비 해주면서 가야 되거든요. 다시 한번 파이어볼. 근데 이게 좋은 게 뭔지 알아요? 발키리가 넉백 돼가지고 상대에 큰 피해를 줬어. 근데 머스킷병을 잡았어. 자, 미니언, 베이비 드래곤, 아처. 자, 이거 이러면은 한번 무승부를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혹시 상대가 호그라이더 있었으니까 호그라이더가 못 오게 해골 무덤 깔아주고요. 자, 미니언도 해골 무덤 쪽에 깔아줘가지고, 오! 한 대도 안 맞았네요. 이렇게 상대가 약간 좀 기습 공격, 뭐 해골 풍선 아니면은 호그라이더가 이렇게 있을 때 해골 무덤을 깔아줘서 좀 더 저렴하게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다음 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뭐 우선은 말씀드리지만요, 이 덱은요 천하무적 덱은 절대 아니에요. 지금 어, 상대의 덱이 어, 일단은 제 덱이랑 약간 상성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아마 아레나 파이브부터는 뭐 마법사나 파이어 스피릿이 있으니까 좀 많이 힘들 거예요. 아, 물론 아까 판에 어 잠깐만, 근데 요거는 고블린 오두막이네. 한 번에 보내주고, 음, 상대가 화살이 있는지 파이어볼이 있는지 그냥 확인하는 걸로 만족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렇군요. 상대는 마법사였습니다. 자, 저거는요 신경 쓰지 않을게요. 근데 자이언트까지. 음, 원래 이럴 때 그 미니언 패거리나 아니면은 뭐 미니페카, 바바리안 있었, 바바리안 있었으면은 저거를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자, 그쵸. 일단은 상대 반대쪽 타워도 부쉈, 부쉈지만은 제 타워도 파괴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요 제가 실수한 게 있는데 베이비 드래곤을 뽑았죠. 자, 그러면은 제 타워가 분노 마법과 함께 금방 파괴가 되는 모습이네요. 자, 일단 이렇게 하시면은 안 된다는 거를 저는 보여드렸습니다. 네. 쭈륵. 음, 일단 이거는요, 먼저 자이언트를 보낸 다음에 상대가 무슨 카드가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어쩔 수가 없이 미니언으로 두고요. 여기 후방에는 아처로 두고 베이비 드래곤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동시에 소환했으면요, 저 해골폭탄병의 스플래시에 아처가 죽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하면서 게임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음, 일단 이거는요, 제가 좀 실수, 실수한 것도 있긴 했지만은 그 다음 러쉬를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뭐 마녀 있었고, 보니까 상대가 자이언트도 있었고요, 폭탄병도 있었고요. 그러면은 저거는 뭐, 아, 이제 아레나 타워, 아레나 타워에서 음, 해주거나 잡아주고, 자, 아처 소환해주고요. 자, 하고 그 다음 자이언트가 저 반대쪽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상대가 만약 뽑은 거 보면은요, 음, 아직까지 자이언트를 뽑을 생각은 없는 것 같은데 이거는 엄청나게 크나큰 실책이 아닐까 싶네요. 자, 보세요. 털렸어요. 아, 물론 어차피 상대가 영-, 영러시 와봤자 <laughs> 해골 무덤 있고 나머지 카드도 있어가지고 뭐 괜찮아요. 자, 그러면 반대쪽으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미니언으로 빠르게 커트해주고요. 자, 왔죠? 잡아준 다음에 해골 무덤으로 자이언트 어그로 끌어주고, 자, 이쪽에 아처 소환해주면서 최대한 잡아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저거 따라갈 수도 있지만은 여기 오른쪽에 소환하면요, 뭐 반대쪽에 자이언트를 잡아도 자기 가는, 자기 갈 길 갑니다. 갈 길을 가기 때문에 이런 식의 컨트롤을 하시면은 뭐 여러분들의 점수가 좀 더 오르지 않을까 싶네요. 뭐 덱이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요. 자, 뭐 이렇게 타워까지 하나 잡아주는 거 실패했는데, 자, 요거는 지금 각이 나왔습니다. 발키리로 시원하게 사이다 할 각이 나왔어요. 사카! 그리고 요거는 해골 무덤으로 어그로 끌어주고 자이언트 소환해주고, 자, 저거는 미니언을 자이언트가 어그로 안다는 범위에 소환해가지고 해주고, 나, 마지막 고블린통은 화살로 막아주면은 게임이 끝났네요. Good. 자, 그럼 이어서 그 다음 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상대는 저보다 점수가 좀 높은데, 음, 일단은 한번 첫 카드로 자이언트가 나왔으니까 자이언트 먼저 보내주고요. 저 미니언 패거리를 보낸 저희는 뭘까요? 그러면은 상대가 설마 반작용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그냥 그 뭐냐 무슨 바바리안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나는 요걸로 해주고 해골 무덤으로 좀 막아주도록 할게요. 아, 근데 이거는 아쉽게도 제가 약간 좀 실수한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타워를 헌납해줬고요. 좀 타이밍이 늦었죠? 자, 그래요. 괜찮아요. 일단 상대 카드가 뭐 있는지 확인했으니까 저거에 맞게 대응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또 발키리에다가 호그라이더 올지도 몰라요. 자, 그러면 자이언트를 왼쪽에 두고, 그 다음에 베이비 드래곤을 왼쪽에 두면서 아처도 왼쪽에 둘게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차라리 여기 있는 타워보다 그냥 왼쪽에 있는 타워 놓이는 게 낫지 않았나? 자, 화살로 미니언 패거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쵸? 한 번에 잡았죠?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참교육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키리 이렇게 막아주고요. 뭐 제가 더 큰 피해를 주겠는데요, 그냥? 자, 미니 페카는 미니언 패거리로 막아주고요. 뭐 물론 약간 좀 아다리라고 해야 되나? 이게 좀 맞긴 맞았지만요. 자, 좋아요. 막았죠. 자, 그 다음은 요거는 일단은 어그로 먼저 끌어준 다음에 해골 무덤으로 빨리 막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키리 왼쪽에 둘게요. 자, 피해는 많이 입지 않았고요. 자, 그 다음에 베이비 드래곤 플러스 상대가 화살, 화살이, 아, 잠깐만, 아처하고 그 다음에 해골 무덤 두고요. 그래도 베이비 드래곤 있기 때문에 어느정도 미니언 패거리의 공격을 좀 막아줬고요. 자, 요거는 발키리를 이렇게 두고, 자, 이제 거의 엄마가 줘 아빠가 줘 싸움인데, 자이언트, 베이비 드래곤, 그 다음에 상대가 이제 또 화살이 나올, 나올지도 몰라요. 자, 이거는 빨리 막아주고요. 파이어볼로 일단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측자 실패. 자, 그러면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음, 무승부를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긴 들지만은 괜찮아요. 자, 그리고 어그로 안 닿게 여기다가, 여기다가 보내주고 해골 무덤으로. 어야! 어야! 아슬아슬한 경기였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뭐 자이언트 베이비 드래곤 덱으로 어떻게 천사백 점에 유저를 찾, 네, 유저를 잡긴 잡았지만 그래도 아슬아슬 상-, 아, 네, 아슬아슬한 상황이었죠. 상대가 파이어볼이 있었으면요, 이거는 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미니언 패거리를요, 저기 자이언트 있는 쪽에 둔 다음에 그냥 천천히 했으면은 최소한 무승부는 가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쉽습니다. 뭐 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아레나 파이브 마법 계곡으로 들어왔어요. 감전, 뭐 파이어 스피릿, 법사 같은 카드들도 있고, 한번 이 카드들도요 나중에 아레나 파이브로 이제 아레나 육까지 가는 덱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리고 물론 여러분들이 이 덱을 따라한다고 무조건 아레나 파이브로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물론 레벨의 차이도 뭐 레벨업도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좀 이제 보면서 어떻게, 아, 내가 박모군이었으면은 이렇게 했을 텐데, 내가 플레이했으면은 이 찌르기를 손쉽게 효율적으로 막았을 텐데 하면, 네, 하는 생각으로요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거 어쨌든 다시 한번 덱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미니언하고 아처는 보조딜. 아, 참고로요, 여기 있는 미니언은요, 어, 상대의 무슨 폭탄 타워, 인페르노 타워를 잡을 때도 주로 쓰이는 카드니까 잘 사용해주시고, 자이언트 몸빵용 해골무덤 뭐 상대의 호그라이더 찌르기, 프린스 찌르기를 막는데 쓰고요. 베이비 드래곤은 뭐 일단은 마법사 대용이에요. 법사 대용이고요. 뭐 미니언 패거리나 바바리안을 잡을 때, 발키리 또한 상대의 물약 유닛을 잡을 때 쓰는 카드니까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신 분들 유튜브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기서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화 종료할게요. 녹화 종료. 빠잉!